안녕하세요. 따란생의 카피캣입니다. 1008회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 지난 분석에서 1번, 3번, 8번, 12번, 23번, 32번, 38번 미출 예상 맞았습니다. 하지만 9번과 33번이 출연하였으며 쌍수 출연 예상은 맞았으나 17번, 22번, 35번 출연 예상 역시 틀렸습니다. 출연 예상 번호가 출연하지 않아 이번 주는 당첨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번호 정리 부분에서는 한 개의 번호가 출연하였습니다. 더욱 열심히 분석하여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1009회 로또 분석 시작합니다. 11번이 2월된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1번, 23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주 1번, 23번 미출 예상합니다. 11번과 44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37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주 37번 미출 예상합니다. 41번과 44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3번, 22번, 24번, 31번, 32번, 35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주 3번, 22번, 24번, 31번, 32번, 35번 미출 예상합니다. 11번이 연속 3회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모두 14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이번 주 14번 출연 예상해봅니다. 999회부터 1009회까지를 832회부터 842회까지 비교해보았습니다. 모두 한 수 이상의 수가 나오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주 842회에서 한 수 이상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장기 미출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수 패턴 분석입니다. 3끝, 0끝이 강세로 보여지며 현재 7주 동안 2끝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주 출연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1회부터 1008회까지 1008회 각각의 당첨번호들 출연 이후 다음 회차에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당첨 번호는 예측할 수 없으며 분석 내용은 통계 자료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분석하여 번호를 추출하였습니다. 100개의 번호 공개합니다. 그 중에서 10개를 구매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